네, 오늘도 2월 첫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에서 인간에게 가장 위협을 주는 질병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암, 에이즈, 나병, 코로나와 같은 역병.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치명적인 병은 낙심병이라고 합니다. 세계 제2차 세계대전 때 악명이 높았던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있습니다. 이 독일군이 연합군에 의해서 항복하기 바로 전해인 1944년 겨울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이전까지 수용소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은요, 결코 삶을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삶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용소에서는요, 하루에 한 잔의 물이 배급되었는데 그들은 반은 물을 마시고 이 반은 물로 세수를 하고 또 유리 조각을 가지고 면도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거의 끝나버릴 1944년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갑자기 많은 유대인들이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질병이나 고문의 후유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1944년 이 수용소 안에서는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독일군들이 포로들을 석방시킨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수감자들은요, 그 소문을 믿으며 고된 수용소에서의 삶을 하루하루 견디며 그 한 잔의 물을 마시면서도 그 물로 세수도 하고 면도도 하고 자신을 지켜왔던 것입니다. 이제 조금만 참으면 가족들도 만나고 자유를 얻게 되는구나, 이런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크리스마스가 지나도 석방이 되지 않자 급기야 그들은 절망하고 낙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떠한 고문에서도 버티고 이겨냈던 사람들이 낙심이 들어오니까 삶의 의지를 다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그 다음해 4월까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는 2차 세계대전 기간 중에 가장 많은 유대인들이 죽어나갔던 것입니다. 더욱 기가 막혔던 것은 그해 5월 8일 히틀러가 연합군에 의해서 연합군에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며 수용소의 모든 유대인들이 석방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낙심합니다. 믿음이 강한 자도 연약한 자도 낙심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빈부의 격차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걸릴 수 있는 병이 바로 낙심의 병입니다. 그리고 한 번 낙심한 사람은요, 이 반복적으로 낙심합니다. 이 낙심의 병은요, 아주 고질병입니다. 아주 끈질긴 병이고 또 전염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낙심한 사람 옆에 있으면요, 옆에 있는 사람도 그냥 쉽게 낙심해버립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낙심의 병의 영향을 받은 분 계십니까? 스스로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루에도 몇 번씩 한숨을 쉬면서 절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을 보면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희망이 없다, 절망이다, 탈출구가 없다, 끝장이다, 이런 말들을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합니다. 참으로 절망적인 말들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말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어떤 한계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 낙심이 찾아옵니다. 또한 육체적인 연약함과 또 과도한 스트레스와 긴장감 때문에 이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회를 틈타서 악한 사탄 마귀는 우리를 영적으로 깊은 침체에 빠지게 해서 불행하게 만들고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서 깊은 낙심의 침체에 빠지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에베소 교회 교인들도요, 심각한 낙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낙심에 빠져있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 교인들도 마음이 무너져서 낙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을 말씀으로 양육했던 그 영적인 스승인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환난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일로 인해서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나도 예수 믿다가 혹시 위험에 빠지는 것은 아닌가? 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사도 바울과 같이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을 감옥에 갇히도록 그대로 놔두시는가? 예수를 잘 믿은 결과가 과연 이런 것인가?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심각한 신앙의 회의감과 함께 낙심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무너져서 낙심 가운데 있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바울이 보았을 때 기도가 꼭 필요함을 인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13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일로 인해서 신앙의 회의를 느끼고 허탈과 낙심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자신이 당한 환난은 자신이 어떤 잘못이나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때문에 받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부끄러워하거나 낙심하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고난이 오히려 에베소 교회 이방인 성도들의 유익과 영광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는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낙심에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기도는요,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본문 16절 말씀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자, 여기에서 속사람이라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이 속사람이라는 단어는요, 거듭난 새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의 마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2절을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25절에도 보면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 두 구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 마음과 같은 의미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겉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낡아지게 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겉사람은요, 죄의 속성을 가진 옛사람이라는 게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라 인간의 고난과 죽음과 관련된 인간의 육체를 말하는 겁니다. 또 속사람은요, 그리스도인들이 회심할 때 입는 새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기도는요, 낙심으로 완전히 마음이 무너져 내려 있는 그 에베소 교회 교인들의 마음을 강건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낙심한 에베소교회 성도들의 상태가 너무나 심각한 상태임을 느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요, 사도 바울의 기도의 자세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본문 15절 말씀 보면 무릎을 꿇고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은요, 특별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할 때요, 이 기도의 자세가 주로 이렇게 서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그만큼 바울의 기도가 절박하고 간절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무릎을 꿇고 아버지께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또 스데반 집사도 돌에 맞아 순교하며 죽어갈 때 무릎을 꿇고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그 낙심에 빠져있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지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쓰는 용어 가운데 이 멘탈 붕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멘탈 붕괴는요, 그러니까 정신이 완전히 붕괴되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떤 내적, 외적 요인에 의해서 완전히 평정심을 다 잃어버리고 낙심과 불안과 그리고 두려움과 혼란으로 인해서 자기 통제력을 상실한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는요, 이 멘탈 붕괴에 취약한 사람을 두부 멘탈, 그리고 쿠쿠다스 멘탈, 유리 멘탈, 종이 멘탈, 휴지 멘탈, 방울 멘탈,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이 멘탈이 강해야 돼요. 마음이 강해야 된다는 겁니다. 속사람이 강해야 돼요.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 마음이 약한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죄의 유혹에 쉽게 굴복하고요, 시험과 고난 앞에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음이 약한 그리스도인들, 속사람이 약한 그리스도인들, 믿음이 약한 그리스도인은요, 다 신앙이 무너졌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신앙의 자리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속사람은 관리하지 않고 겉사람 관리에만 집착을 합니다. 그래서 겉사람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하기도 하고 날마다 화장을 하고 또 좋은 옷을 걸치고 피부 관리를 하면서 일평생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겉사람도 물론 중요하지만 속사람은 더 중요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야 됩니다. 겉사람은 멀쩡한데 속사람이 약해서 무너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을까요? 본문 16절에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빨간 글씨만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력으로 강건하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힘이 있고 능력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는요, 기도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 로마서 8장 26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면서 친히 간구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지칠 때, 외로울 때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또 때로는 왕따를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사람들로부터 아픔을 경험할 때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애매의 고난을 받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하여 눈물을 흘릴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마다 아무도 나를 돌봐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 고독한 순간에도 성령님 우리를 꼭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께 나의 연약함을 온전히 아뢰고 겸손하게 우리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여 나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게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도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건해져서 코로나19의 많은 어려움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모든 어려운 환경과 조건도 넘어서서 담대하게 살아가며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요, 마음이 무너진 낙심에 빠져있는 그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 보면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우리들 마음에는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22절에도 보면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 안에도 그리스도께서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는데 왜 사도 바울은 이런 표현을 쓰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것은요, 실존적인 표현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지만 어떤 때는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신자가 죄를 지었을 때 그렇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볼 때 내 안에 주님이 멀게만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사탄의 참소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너 같은 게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신앙생활도 못하고 순종도 못하면서 잘하는 게 뭐가 있어? 너같이 그런 죄가 있는 자가 어떻게 신자라고 말할 수가 있느냐? 너는 자격이 없어. 이런 소리를 들으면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또 내가 고통을 당할 때, 내가 시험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고통 속에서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주님, 주님은 여전히 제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변치 않는 믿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 6장 16절 말씀을 보면 믿음의 방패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14절 말씀도 보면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발, 또 악한 자의 또 믿음의 방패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불화살을 소멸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요, 계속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우리의 용기를 빼앗아가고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낙심을 심어주고요. 믿어도 소용없다. 믿어도 별로 달라지는 것이 없잖아. 그런 불화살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쏘아댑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막아놔야 됩니까? 믿음의 방패를 들고 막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해도 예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 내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어도 주님은 이 고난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변함없이 그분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낙심에 빠져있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한 세 번째 기도는요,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 번째 기도는요, 앞에서 언급했던 두 가지 기도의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거주하시면 그 결과 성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가며 삶이 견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자라가야 하며 그 위에서 견고하게 세워져 가야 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속사람이 성령으로 강건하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그들 마음 가운데 지속적으로 거주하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는 나무에서 가장 밑바탕이 되는 부분이고 터는 건물의 밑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뿌리가 약한 나무와 터가 부실한 건물은 어떻게 됩니까? 금방 무너지잖아요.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큰 나무의 뿌리는 엄청나게 큽니다. 고층 빌딩의 터도 견고해야 됩니다. 이것처럼요, 우리 신앙의 뿌리가 깊이 박혀야 됩니다. 터가 단단하게 굳어져야 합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우리는 낙심할 때마다 얼마나 자주 흔들립니까? 주위에서 이런 말 저런 말 듣고도 금방 낙심해버리고 조그만 환경이 바뀌어도 감사에서 불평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이것은 뿌리가 약하고 터가 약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뿌리와 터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바로 사랑 가운데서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신앙의 뿌리가 깊이 박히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의 터가 굳어져야 합니다. 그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 본문 18절 말씀 보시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문제는 그 사랑을 우리는 너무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을 모든 성도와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19절 말씀부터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그리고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요, 우리의 속사람이요, 강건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주님과 날마다 영적으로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그때 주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그리고 깊이와 높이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주님의 사랑의 넓이를 깨달아야 하는데요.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요, 모든 인류를 포함할 정도로 충분히 넓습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원수들까지 용서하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사랑의 넓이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도 다 덮어버리시고 용서하실 만큼 넓습니다. 또 주님의 사랑의 길이는 어떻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길이는요, 영원에서 영원까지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주님의 사랑의 길이인 것입니다. 또 주님의 사랑의 깊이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사랑은요, 우리를 위해서 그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실 만큼 깊은 사랑인 것입니다. 바다보다 깊은 사랑인 것입니다. 또 주님의 사랑의 높이는 어떻습니까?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저주와 진노 아래 있었던 우리들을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끌어올릴 만큼 높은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주님의 사랑의 위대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에베소 4장 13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지금 그들이 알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은요, 우리를 사랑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고 그분의 사랑을 자신들의 삶 가운데서 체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다가 낙심하고 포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19절 하반절에 보면 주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주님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깊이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가 그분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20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자신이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신 은혜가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의 삶을 보면 얼마나 낙심이 되고 마음이 무너질 일들이 주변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되지 않고 또 자녀들도 부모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이 더욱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걱정과 근심 많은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짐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지 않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바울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소서. 우리 화면을 보시면 주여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19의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 꼭 필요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무너진 내는 사람들, 낙심과 절망에 빠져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도 제목을 기억하고 날마다 여러분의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마음에 계셔서 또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날마다 여러분의 간구하는 것, 또 생각하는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러한 은혜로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환경 속에서 너무나 낙심할 거리가 많고 좌절과 절망할 수 없는 수많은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사도 바울이 낙심과 절망에 빠져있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한 것처럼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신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간구하는 것, 생각하는 것 모든 것들이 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늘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와 기쁨이 떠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